안녕하세요. 낭만적일상연구 아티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짐 정리 방법, 그 중에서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사는데 지장 없는 물건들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저에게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되는 물건 중에 가장 부피가 큰 것은 소파와 책상이었어요. 소파는 앉아있으면 편하고 좋지만 오래 앉아있다 보면 허리가 아프기도 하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저는 소파에 앉아있었던 시간 중에 뿌듯했던 시간은 거의 없었어요. 물론 삶에서 릴렉스는 필요하지만 제가 소파 없이 살아보니까 소파가 없어도 릴렉스는 언제 어디서든 가능하더라고요. 소파를 버리기로 결정하면서 가족들의 반대가 짧게 있었지만 현재는 모두 만족스럽게 살고 있어요. 왜냐하면 소파에서는 서로 마주보고 앉아있을 일이 별로 없었는데 지금은 테이블에서 서로 마주보고 앉아서 대화를 할 수 있거든요. 청소년 자녀와 얼굴을 마주보고 이야기하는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 또래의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아마 공감하실 텐데요. 저는 소파를 버리고 이게 가능해진 것 같아요. 아, 물론 집이 좁아졌다는 사실도 중요한 이유이긴 합니다. 그리고 아마 가장 궁금하실 부분은 티비를 어디에서 보냐는 걸 텐데요. 소파가 없으니까 아무 생각 없이 소파에 앉으면서 리모컨으로 티비를 켜기보다는 몇 시에 무엇을 볼 것인지 미리 정해놓고 보게 되었어요. 아이가 엄마 오늘 다섯 시에 같이 야구 보자 라고 하거나 엄마 학원 갔다 와서 밤에 피자 먹으면서 같이 피지컬백 두 회 몰아보자 라고 해요. 소파를 버리면서 소파를 놓기 위해서 같이 두었던 소파 테이블, 매거진 랙, 장 스탠드 등등 딸린 식구들도 같이 정리를 했어요. 정리를 하고 보니까 저는 그 딸린 식구들은 각각의 물건의 용도를 고민하고 구입하기보다는 소파가 있으니까 으레 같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구입했던 것 같더라고요. 일 년 내내 쓰는 날은 없으면서 청소할 때만 번거로워지는 군식구였달까요? 그 물건들을 모두 정리하고 난 후에는 불편함은 당연히 없었습니다. 소파가 없으니까요. 또 다른 덩치 큰 물건은 책상이었어요. 제가 공부에 대한 아쉬움이 많아서 그런지 책상에 좀 집착을 했던 것 같아요. 공부를 하려고 하거나 책을 읽으려고 하거나 어떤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필요한 책이나 물건을 쫙 펼쳐놓을 수 있는 공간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전에 살던 집은 방이 네 개였는데 모든 방과 거실에 책상이 있었어요. 정리하면서 보니까 책상이 일곱 개더라고요. 그 중에 가족 구성원이 모두 매일 쓰는 책상 세 개를 빼고 모두 정리했습니다. 나머지는 제 로망과 욕심, 그리고 허황된 기대가 담겨 있었더라고요.
책상에 딸린 식구였던 의자도 같이 정리하고 나니까 아, 이제 이십 평대 이사 갈만 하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에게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되는 물건 중에 개수가 가장 많았던 것은 책과 옷과 그릇이었어요. 저는 책 읽는 걸 좋아하는데요. 한때는 책을 모으는 것도 좋아했어요. 내가 인상 깊었던 부분들을 오래오래 간직하고 싶은 마음 뭔지 아시죠? 그런데 막상 그 인상 깊었던 부분들을 물리적으로 다시 찾으려면 아, 여기쯤이었는데 하면서 시간이 무척 오래 걸려요. 좋은 인상도 다 없어지는 시간이죠. 그래서 저는 책을 읽고 나서 블로그에 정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나중에 다시 찾아보기도 편하고 몇 년이 지나서 보면 내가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지 보여서 좋더라고요. 더 이상 책을 소유할 필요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그 후에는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서 읽었어요. 그런데도 가끔 소장하고 싶은 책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입을 한 적도 있고 인기 도서의 경우에는 도서관 대기가 너무 길어서 구입을 해서 읽은 적도 있었습니다. 집에 벽을 가득 메우는 육 단 책장이 여덟 개 정도 있었는데 책이 가득 차 있었어요. 대략 천 권 남짓 있었는데 정리를 하면서 중고 도서로 팔기도 하고 동네 카페 나눔도 하고 아이의 시기 지난 책들은 당근에서 나눔으로 처분하고 지금은 대략 삼백 권 정도 가지고 있어요. 일하면서 필요한 책들이 좀 있어서 최종 백 권을 남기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아마 정리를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겪는 항목이 옷일 것 같아요. 저도 정말 많은 옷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정리하면서 보니까 가족 중에 저만 옷이 과하게 많더라고요. 이유를 생각해 보니까 아이는 계속 성장하면서 옷을 자주 정리하게 돼서 현재 가지고 있는 옷이 많지 않았고, 남편은 체형의 변화가 거의 없어서 옷을 많이 버릴 일도 살 일도 없어서 개수가 늘 비슷하더라고요. 그런데 결혼과 출산과 육아를 경험하셨다면 많이들 공감하시겠지만 저는 체형의 변화가 많이 있었어요. 살이 찔 때도 빠질 때도 매번 새로운 옷을 샀고 전에 입던 작고 예쁜 옷들은 버리지 못했습니다. 살이 찌면 예쁜 옷을 사는 게 아니거든요. 체형을 보완하는 옷을 사죠. 마음에 들지 않지만 뚱뚱해 보이지 않을 옷들로 옷장이 가득 채워지는 걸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제 옷 정리는 결국 다이어트에서 시작이 됐어요. 몸무게가 줄고 나니까 버릴 옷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그동안 내내 못 버리고 있던 작고 예쁜 옷들은 다시 입어보니까 엄청 촌스럽더라고요. 결국 남은 옷은 최근에 새로 산 내 체형에 맞는 옷들, 그리고 오래전에 샀어도 유행을 타지 않는 클래식한 아이템들 뿐이었어요. 지금은 벽장과 서랍장 하나에 모두 들어가는 정도만 남았고 앞으로는 이 정도의 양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또 다른 난제인 그릇 얘기도 해볼게요. 우리가 데일리로 쓰는 그릇은 사실 꽤 한정돼 있어요. 밥공기, 국그릇, 접시 소중대 사이즈, 머그컵, 이 정도면 삼시세끼를 해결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어요. 그런데 어떤 영역에서든 장비빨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맘먹고 한상 차리려고 하면 좀 더 디테일한 그릇들이 필요합니다. 샐러드 볼, 생선 접시, 케이크 스탠드, 또 유리나 나무나 소재별로도 필요하잖아요. 플레이팅의 세계도 참 넓고 아름답더라고요. 그릇 수집은 단지 인스타용으로 예쁘게 보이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사랑하는 나의 가족에게 요리와 플레이팅에서 나의 전문성을 보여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욕심이 나죠. 그리고 의외로 그런 욕심은 장려해주는 사람은 많고 제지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나의 열정과 의지가 담긴 소비는 끝이 없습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요리에 진심이 담기면 소비는 식기에 그치지 않고 쿠킹 틀에서도 힘을 내요. 북미와 유럽, 그리고 가까운 일본에서 히트한 팬과 솥이 왜 이렇게 많은지 다 알게 되는데 몇 년은 걸리거든요. 문제는 그 몇 년 동안 나의 소비도 계속된다는 거죠. 하지만 저는 이런 소비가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때 저에게는 요리에 대한 열정이 있었으니까요. 문제는 그 열정이 다 식고 난 후였습니다. 더 이상 쓰여지지 않는 물건만 남은 거죠. 하지만 나는 하얗게 불태웠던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물건들에 대한 애정과 추억, 집착이 남았습니다. 언젠가는 다시 할 것 같고 다시 하면 그때처럼 또 즐겁고 행복할 것 같다는 마음. 맞아요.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릇은 킵하기로 했어요. 물론 데일리로 쓰던 그릇 중에 정말 십수년간 데일리로 썼더니 질려서 더 이상 설레지 않는 그릇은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끼던 그릇은 하나하나 잘 포장해서 박스에 담아서 공간 여유가 있으신 부모님 댁 방 한구석에 갖다 두었어요. 이건 정리가 아니지 않냐고 하실 수 있지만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 집에 캠핑을 오는 마음으로 꼭 필요한 것만 가지고 왔거든요. 예쁘고 다양한 그릇은 캠핑에 필요 없죠. 사실 저는 이 집에 이사를 오면서 제가 여기서 사는 동안은 예쁜 걸 보면서 기분을 전환하는 시각적 사치를 누릴 여유가 없을 거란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희 가족은 여기에 사는 동안 아주 바쁠 거거든요. 아이는 인생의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하기 위해서 매일 열심히 살 거고 학업으로 바쁘겠죠. 아이에게는 아마 많은 면에서 엄청난 성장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저는 같이 성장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단지 아이의 교육 때문에 바쁜 게 아니라 나도 아이의 성장에 버금가는 부끄럽지 않은 성장을 계획하고 실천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아이를 육아하면서 내내 느끼는 거지만 함께 성장해간다는 것이 삶의 전체적인 방향에도 맞고 특히 이 시기에는 그렇게 살아야 제가 아이가 겪는 고난과 외로움을 공감해 줄 수 있고 또 진심으로 위로를 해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릇 정리에서 이야기가 꽤 멀리 왔는데요. 저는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여러 가지 물건을 정리할 수 있었어요. 누구에게나 소중한 물건들이 있고 그걸 한순간에 버린다는 것은 어려운 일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할 때 고민이 되는 물건들을 어떻게 해야 할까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 제가 제안하고 싶은 방법은 이 물건이 나의 삶의 방향과 맞는지를 한번 가늠해 보시라는 거예요. 저처럼 생애 주기적인 측면에서 아이가 커서 더 이상 필요 없어진 물건도 있을 거고 더 이상 하지 않는 활동으로 남겨진 물건도 있을 거예요. 또 그런 걸 계기로 스스로 흥미가 없어진 활동이 있고 관련된 물건들이 있을 거고요. 제 경우에는 베이킹과 관련된 물건이나 스포츠, 캠핑 관련 물건들이 그랬어요. 아이와 더 이상 빵을 구워 먹거나 수영을 하거나 스케이트를 타고 캠핑을 갈 여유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쉽지만 제 삶의 목표는 아이와 좋은 관계를 이어가는 것이니까 그 도구가 베이킹이나 캠핑이 아니어도 괜찮고 지금처럼 마주보고 앉아서 맛있는 걸 먹거나 같이 넷플릭스를 볼 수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내 삶의 방향에 맞지 않는 물건들을 하나씩 정리하면서 각자의 삶에서 정말 중요한 것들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작은 여유를 찾아보세요. 지금까지 낭만적일상연구 아티였습니다.